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정말 싫어하고 혐오하는, 그러니까 뭔가를 처먹을 때 소리내는 존재들이 있죠. 음. 그 이야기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보고 얘기를 해요. 제목, 면치기 때문에 부부싸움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등신인지 여러분이 보시고 좀 알려주세요. 원제, 면 먹을 때 소리 나는 것 때문에 싸웠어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면치기 때문에 싸웠는데요. 참고로 저희 두 사람은 부부고요. 누가 아내고 누가 남편인지는 밝히지 않고 그냥 서로의 입장만 쓰겠습니다. 라고 하셨지만 느낌 아니까 어, 느낌대로 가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크게 싸우다가 결국 여기에 글 올리는 거고요. 댓글 본 후에 누가 됐든 깔끔하게 인정하기로 했으니까 부디 냉정하고 가감없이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A의 입장. B가 면 종류 음식을 먹을 때마다 후루룩 거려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라 그 외에 면치기라고 하죠. 이런 거 말이야. 정말 듣기 싫어요. 막 소름 돋고, 아니 솔직히 혐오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쩝쩝 소리 내는 것보다 더 싫어요. 그래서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계속 몇 년 동안 부탁을 했지만 밖에 나가서 그러지만 않으면 괜찮은 거야, 이런 소리를 하네요. 그런데 문제는 B가 밖에 나가서도 그런다는 거죠. 그리고 B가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비록 밖에서 먹는 거긴 하지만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가족인 저 아들하고 먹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먹어도 괜찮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남 아니라고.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아무리 가족인 우리끼리만 먹는다 해도 밖에서 먹게 되면 분명 옆 테이블에 다른 사람도 있고 그런데 B의 그런 모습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막말로 한참을 굶주린 큰 개가 처먹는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아. 여하튼 B는 자기 친한 친구 그리고 가족들 앞에서만 소리를 내며 잘 모르는 남들이랑 먹을 땐 안 그런다고 하는데요. 저는 B가 잘 모르는 남들과 먹는 모습을 못 보니까 정말로 그런 건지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또 개인적으로 이거 믿음도 안 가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남이랑 먹을 때만 안 그러겠다는 생각은 틀렸어. 그 이전에 집에서부터 확실하게 고쳐야 해. 그래야 남들 앞에서 안 그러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지금 네가 하는 그 말에도 믿음이 가는 거고. 딱 이렇게 말을 했는데 죽어도 인정을 안 해요. 아니 여러분, 혹시 이런 제 생각이 틀린 건가요? 우선 집에서부터 습관 형성이 되어야만 밖에서도 어느 정도 안심이 된다고 보는데 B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며 저더러 틀렸다고 하네요.
참고로 남들 앞에선 절대 안 그런다던 B, 예전에 저를 처음 만났던 날 파스타집에서도 후루룩 거렸어요. 아니 그럼 이건 뭔가요? 그땐 저도 남이었을 텐데 말이죠. 안 그런가요? 여하튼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안 고치길래 반 정도 포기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크게 싸우게 된 계기가, 그러니까 저희 두 사람 사이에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미친 비가 어린 아들한테도 그 개망할 그 거지 같은 신념을 계속 적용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꽁꽁아 괜찮아. 엄마 아빠랑 있을 때는 얼마든지 후루룩 거려도 돼. 그냥 밖에서만 안 하면 된다. 이러고 있다 이겁니다. 진짜 때려 죽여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니다. 이건 습관이야. 집에서부터 똑바로 가르쳐야지. 그러다 혹시 밖에서도 그러면 가정교육 못 받았다고 욕한다? 나는 절대 인정할 수 없어. 라고 하니까 B가 발끈해요. 뭐야 그럼? 넌 내가 가정교육 똑바로 못 받았다는 거야? 지금 우리 부모님까지 싸잡아가지고 욕을 하는 거냐고! 씨. 이렇게 소리치고 난동을 부립니다. 그래서 결국 크게 싸우게 된 거죠. B의 입장. 밖에서 남들과 식사를 할 때 후루룩 소리 내는 거 이건 잘못된 거죠. 예, 맞습니다. 어, 그런 소리를 안 내는 게 당연히 기본 예의죠. 해서 저도 이 부분만큼은 백 퍼센트 아내 말에 동의를 합니다. 다만 가족과 함께 있을 때도 반드시 그래야 한다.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말이죠. 소리가 안 나게 먹으려면 잔뜩 신경을 쓰면서 먹어야 하는데 가장 편하게 먹어야 할 가족 식사 자리에서까지 제 아들이 그런 눈치를 보는 거 저는 너무 싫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부터 교육을 잘 시켜야 한다. 저는요, 이 말도 동의를 못하겠는 게 집에서는 마음 편히 먹고 밖에서만 예의를 지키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누라는 가족끼리 식사를 할 때조차도 후루룩 소리를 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희 마누라요, 밥 먹을 때 식탁에 음식 질질 흘리는데 그거 고치라고 백 번은 얘기했지만 안 고쳐졌어요. 아니 그리고 먹방이나 라면 광고 씨에프 같은 거 보면 다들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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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가면서 엄청 맛있게 먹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런 거겠습니까? 그렇게 먹어야만 어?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의를 떠나서 최소 가족들 앞에서 하는 건 괜찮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이거 마누라가 했던 말인데요. 물론 뭐 이게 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무리 그래도 제 아들이 맛있게 먹을 수만 있다면 그 바가지 그냥 집안에서만 새게끔 잘 교육시키면 되는 거 아닐까요? 어? 어, 어.
댓글 일 번. 가족끼리는 식사 예절 안 지켜도 된다는 발상, 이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아니 진짜 가정교육을 대체 어떻게 받은 거야? 너 뭐야? 걔 돼지야? 돼지우리에서 교육을 받았나? 어? 어디서 받았어? 대댓글. 어디긴 어디겠어요. 돼지우리 같은 저거집이겠죠. 이 번. B. 너무 추접스러워요. 특히 가족과 함께 있을 때라도 편해야지라는 걸 보면 평소 집구석에서 어떤 꼬라지로 있을지 알만합니다. 참고로 가정교육을 잘 받은 친구들은요, 세상에서 제일 편한 부모님과 함께 식사를 할 때도 예의를 지킵니다. 왜? 그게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이미 몸에 완전히 배어있기 때문에 안 불편해. 그러니까 B 너는 그냥 무식한 집에서 못 배우고 큰 겁니다. 인정하세요. 음, 삼 번. 아니 이 새끼가 마누라 흘리는 걸 물고 늘어지네. 그래, 뭐 그게 뭐 좋은 건 아니지. 근데 이 새끼야, 네 마누라가 애한테도 흘리고 먹으라며 가르치디? 어? 뭔 그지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어. 돼지 같은 게. 그렇죠. 이게 문제죠. 마누라는 뭐 남편이 그렇게 먹는 거 포기했다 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자식한테 주입을 시키려고 하니까 그게 빡치는 거고. 어, 그렇죠. 음. 그런데 마누라가, 아내가 자식한테 흘려라 이렇게 가르치는 건 아니니까. 음. 사 번. 딱 봐도 비가 후루룩 충 남편이구만. 아이고 그지 같아. 극혐이야. 킹. 오 번. 와, 면치기를 보고 맛있게 먹는다는 생각을 하는구나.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 막 소름 돋고 더럽고 진짜 개 돼지처럼 처먹네, 이런 생각만 들던데 말이죠. 육 번. 이보세요 A. 지금 뭐하고 계시는 겁니까? 이젠 음식 말고 B를 흘릴 차례입니다. 설마 아들을 개 돼지로 키우시려는 건 아니겠죠? 어? 칠 번. 저런 것들한테 쩝쩝거리지 말라고 지랄하면 매번 한다는 소리가 딱 이거예요. 나는 살면서 복스럽게 먹는다는 소리만 들어왔어. 이런 소리 하는 건 네가 처음이야. 이지랄 말이죠. 대댓글. 이거 레알이에요. 제 친구년 하나가 딱 이럽니다. 복스럽게 먹는 거라며 합리화 오지죠. 아우 씨, 정신이 가출했어. 팔 번. 아니 이 새끼가 처먹는 것만큼이나 생각도 더럽네. 지 아들이 눈치 보는 게 싫은 게 아니고 지가 눈치 보기 싫은 거겠지. 아들 핑계는 끌끌끌끌끌. 추하다 이놈아. 지 인생도 후루룩 처말아 먹겠네 이제. 구 번. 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 가장 잘해야 하고 중요한 게 바로 가족 아닙니까? 집은 편하니까 망나니처럼 살아도 된다는 생각 진짜 혐오스러워요. 아니 그럼 혼자 살아야지 결혼을 왜 하고 애는 왜 낳았어? 아저씨, 가정교육 못 받은 티 그만 내세요. 너무 추합니다. 십 번.
역시 부모가 천박하니까 자식도 그대로 가는구만. 게다가 그 천박함을 지 자식한테까지 대물림하겠다니, 어이구, 너무 천박하고 못 배우고 진짜 그지 같네. 제발 고치시고 애한테 그딴 거 가르치지 마세요. 뭐? 맛있게 먹어? 잘 들어. 너는요 맛있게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처먹는 겁니다. 십일 번. 아니 뭐? 소리 안 나게 먹으려면 계속 신경을 써서 먹어야 한다고? 아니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게 평소 어떤 가정교육을 받고 살아온 거야? 완전 개 시궁창 같은 아저씨네. 그게 그렇게 좋으면 혼자 처먹든 아니면 너희 부모랑 처먹든 하세요. 십이 번. 티비에서 자꾸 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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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딴 소리 하는데 저는 그런 소리 들리면 바로 채널 돌려버려요. 정말 천박하고 그지 같아. 십삼 번. 아니 그게 예의인 걸 안다면서 가족들 앞에선 그래도 된다는 건 도대체 무슨 논리요? 아니 그럼 가족들 앞이니까 밥 먹으면서 동시에 똥을 싸도 된다는 건가? <laughs> 그렇죠. 그 논리대로라면 이게 맞는 말이죠. 십사 번. 남편분 댓글 보고 인정하셨나요? 하셨으면 후기 고고 고고. 대댓글. 절대 인정 안 할 겁니다. 보나마나 여긴 여초라서 그래! 이지랄 할 거예요. 그리고 보배에 올려가지고 개 처맞겠죠. 그렇습니다. 저도 이런 사람들 뭐 제 주변인들이나 많이 봤는데 소리 나는 것까지는 인정을 해도 그게 잘못됐다거나 뭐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무조건 이게 복스러운 거다. 남한테 피해 안 주는데 뭐 어떠냐 이런 소리만 하지. 근데 그게 참 틀린 게 남한테 피해가 가요. 먹다가 토할 것 같아. 어. 뭐야? 에이, 새끼들아. 좀 사람답게 먹어라. 에이, 감사합니다.